안녕하세요. 오늘 릴리의 생일 선물 중에 하나인 Catit Senses two point zero Self Groomer 이 도착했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릴리가 아주 깔끔한 고양이라서 이런 걸 좋아합니다. 제가 빗어주면 별로 안 좋아하고 라떼는 굉장히 좋아하는데 릴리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음, 가구에 붙일 수 있는 혼자서 그루밍하는 겁니다. 설명서는 없고요. 여기 상자에 어떻게 만드는지가 써있고 registration 종이가 있습니다. 캣닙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다고 합니다. 한번 뜯어볼까요? 어떻게 여는지, 아, 이렇게 잡고 딱 뜯으면은 무슨 개뚜껑 열듯이 그렇게 열면 됩니다. 근데 보면 별다른 설명이 없이 그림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, 라떼가 구경 왔네요. 라떼. 라떼야, 구경할 거야. 그래. 마침 잘 왔어요. 라떼. 자, 캣닙을 넣어볼게요. 라떼씨, 잠깐만요. 찹쌀떡 좀 치워주실까요? 우리. 음, 그래요. 라떼 잘생겼죠? 카메라 라떼 잡아줘야 되는데, 그쵸? 아, 캣닙 냄새를 맡고 왔군요. 우리 라떼. 이쪽에도 넣고 이쪽에도 넣어보겠습니다. 이쪽에도 넣었습니다. 낍니다. 다시. 어, 도장이 잘 됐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음, 이제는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요. 라떼가 옆에서 아주 잘 도와주고 있네요. 네, 방해를 하는 건지 도와주는 건지는 알 수 없어요. 이 구멍을 가리는 식으로 붙여보겠습니다. 자, 스티커 한 개가 지금 어디로 도망갔는데 음, 세 개를 붙일 때까지 찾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 스티커 짱짱하게 붙여주시고요.
세 번째 스티커 붙입니다. 이쪽에도 붙이고요. 그다음에 네 번째 스티커가 어디 갔을까요? 라떼씨 좀 찾아줄 수 있을까요? 누나가 스티커가 없어졌어요. 라떼씨 좀 찾아줄까요? 라떼씨, 라떼씨. 어, 릴리씨도 왔어요. 릴리씨.
릴리씨가 오셨네요. 릴리가 좋아할 생일 선물 중에 하나. 아, 가격은 아마존에서 오 불 정도에 구입했고요. Catit이라는 브랜드가 그래도 듣보잡 브랜드보다는 물건들을 잘 만들고 있고 캐나다에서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Catit을 오더했습니다. 이렇게 뜯어주시고요. 다음에 이 정도에 달아보겠습니다. 잘 붙어라. 릴리야, 언니가 이거 설치했다. 릴리야, 일로 와봐. 긁어봐. 릴리, 릴리. 릴리가 왔네요. 릴리씨, 한번 테스트 해보실까요? 여기 릴리, 릴리, 릴리 여기 있어요. 아니, 상자 관심 있는 건 알겠는데 릴리, 릴리야, 이거 한번 봐줄래? 아이고, 언니가 강제로 하는 건 아니고 릴리가 좋아하는 거니까. 여기 봐봐, 릴리야. 봐봐, 이거 봐. 어, 도망갔어요. 릴리씨, 아, 이게 뭐지? 아, 이렇게. 그게 뭐지? 아이고, 벌써 잘 쓰네요, 우리 릴리가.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릴리, 어때요? 괜찮은 것 같아요?
릴리씨, 보기 보기 해보세요.
어떤 것 같아요? 릴리씨. 우리 릴리. 라떼야, 라떼 한번 해볼까, 그러면? 라떼야, 라떼야. 여기 봐봐. 이거 뭐야? 응? 음, 관심 없어요? 알겠습니다. 칼이 없어서 별도로. 와우, 잘 잘라집니다. 아주. 에메랄드 펫 트릿을 넣어볼게요. 라떼가 굉장히 좋아합니다. 자, 해보세요.
이 dental treat은 너무너무 좋아해서 거의 다 먹어서 이제 또 오더한 게 오고 있는데요. 이 treat은 dental treat인데요. 라떼에게는 그냥 간식입니다. 씹지도 않고 그냥 넘기거든요. 대신 우리 고양이들의 치아 관리는 정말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. 치석이 하나도 없어요.
이렇게 해볼까요? 그러면 이렇게? 이렇게 해주면 먹을 수 있으려나? 먹어보세요. <laughs> 어, 뭔가 success한 것 같아. 뭔가 아이고, 하나도 못 먹었는데요. 음, 라떼 뭐 하나 꺼냈어? 못 꺼냈지. 이 고양이들 성질만 부리겠어요. 우산이 안 좋아지는 놀이입니다.
라떼? 라떼? 괜찮은 거예요? 라떼? 자,
자, 이 상자는 놀이가 아닌 걸로 장난감이 아닙니다. 자, 구멍 뚫지 마세요. 힘만 들고요. 애기들이 성격 버릴 것 같아요.
라떼씨, 오늘 셀프 그루머 리뷰가 어떤 것 같아요?
아직 안 써봐서 모르겠죠? 언제 써볼 거예요? 원래 고양이들이 이렇게 정말 정말 좋아하는 거 아니고는 이렇게 해놓으면 어, 안 쓰네 이러고 있을 때쯤 열심히 씁니다. 또 더 이상 없는데 라떼가 음, 장난을 치고 있네요. 어때?
인사 좀 할까요? 네? 라떼씨? 인사할까요? 아이고. 아이고.